안녕하세요, Go레고입니다. 오늘은 오늘 출시한 레고 미니피규어 던전앤드래곤 칠일공사칠 열 개를 개봉해 보겠습니다. 제가 구매한 매장은 큐알코드가 가려져 있어서 뭐가 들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이번 시즌 미니피규어는 총 열두 가지 직업이 있습니다. 일 번 야만전사, 이 번 흑마법사, 삼 번 마법사, 사 번 성기사, 오 번 드루이드, 육 번 순찰대, 칠 번 마인드플레이어, 팔 번 자스탐, 구 번 음유시인, 십 번 고통의 여인, 십일 번 스트라드 본 사로비치, 십이 번 망역. 그럼 개봉해 보겠습니다. 개봉해 보겠습니다. 과연 무엇이 나올까요? 와, 순찰대가 나왔습니다. 자, 순찰대입니다. 뭘까요? 개봉해 보겠습니다. 두 번째도 순찰대네요. 수사 중보, 중복입니다. 자, 세 번째 개봉해 보겠습니다. 두 번째 흑마법사입니다. 아이고, 계속 도망가네요. 이번엔 두 번째, 두 번째 흑마법사입니다. 이 번 흑마법사입니다. 다음은 뭐가 나올까요?
올려간다. 맙소사, 또 중복이네요. 이번에는 여자 캐릭터로 조립해봤습니다. 중복 싫어. 다음엔 뭘까요? 맙소사, 또 중복이어서 눈을 얼굴로 바꿨습니다. 다음은 뭘까요? 와, 드래곤 기사가 나왔네요. 그동안 하던 드래곤 기사가 나왔습니다. 예! 다음엔 무슨 캐릭터가 나올까요? 팔 번 자스탐이네요. 이제 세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. 과연 뭐가 나올까요?
십이 번 마녀가 나왔습니다. 다음에 뭐가 나올까요? 이제 진짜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. 또 마녀가 나왔습니다. 주사 중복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? 이제 마지막 한 개입니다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십일 번 스트라드본 사로비치입니다. 오늘은 레고 미니피규어 던전앤드래곤 레고를 열 개 개봉시켜 봤습니다. 중복이 너무 많이 나와 속상했지만 제가 그토록 원하던 성기사가 나와서 기분이 좋았습니다. 이 탄에, 이 탄에 다시 만나요.
Yes!